자, 이 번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문제는 자, 두 원기둥이 존재하는데 지금 각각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일, 이. 자, 지름은 이, 사가 되겠죠? 자, 두 번째 조건이 밑면의 지름과 높이의 비가 모두 일 대 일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원의 지름이 이기 때문에 높이는 이가 될 것이고, 두 번째는 지금 높이가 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어, 두 원기둥의 밑면이 각각 알파에 놓여 있고, 자, P와 Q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는데, 자, P는 자, 첫 번째 원기둥의 자, 윗면에 있는 이 원을 움직이는 점이 P고, 자, Q는 두 번째 원기둥 윗면에 있는 이 원을 움직이는 게 Q입니다. 자, P와 Q가 어디에 있든 간에 항상 높이 차이는 지금 이가 나도록 하겠죠. 자, 이 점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정보가 오피가 루트 육이라고 했어요. 자, P의 위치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볼게요. 자, P를 알파로 내린 이 점은 우리가 P 다시라고 지금 문제 나와 있고, 이 길이는 이가 되겠죠. 그리고 O에서 P 다시까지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여 루트 이가 됩니다. 즉, 첫 번째 원의 밑면에 중심이 있을 것인데 반지름이 모두 일, 일이기 때문에 자, 이 밑에 있는 삼각형은 지금 직각 이등변 삼각형, 즉 사십오 도 각도를 이루는 직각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원을 밑에 있는 이 밑면의 원들을 한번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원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원이 이런 식으로 있고, 자, P 다시가 여기쯤에 P 다시가 있고, 자, 중심이 있고, 여기가 지금 O가 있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원의, 어, 원을 한번 그려보면은 지금, 어, 두 번째 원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건데요. 지금 두 번째 원에서는, 어, 밑면, 어, 반지름이 이예요. 자, 그리고 지금 문제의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오피 다시. 자, 오피 다시를 직선으로 한번 쭉 연결을 해 본다면은 O를 지나고 그대로 이 점을 지나게 될 건데요. 자, 그 이유가, 그 이유는 지금 여기가 사십오 도죠. 그럼 여기도 사십오 도 각도를, 어, 만들면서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어, 문제 조건 중에 하나가, 어, 오피 다시와 오큐 다시는 지금 사십, 어, 십이분의 파이. 자, 십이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십오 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빨간색 선분과, 어, 사-, 십오 도 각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자, 십오 도 각도를 이루면서 이런 식으로 또는 이 밑으로, 자, 이렇게 지금 파란색 선분으로 이제 그려질 것이고, 자, 이 만나는 두 점이 Q 다시 Q 다시가 되겠네요. 자, 근데 문제 조건 중에 하나가 지금 O에서부터 어, Q가 더 멀리 있는 것을 큐 투, 가까이 있는 것을 큐 원이라 했기 때문에 왼쪽 것이 큐 원 다시, 두 번째가 큐 투 다시가 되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지금, 지금 어딘가에 P 다시가, P 다시가 이렇게 있을 것이고, 자, 큐 투 다시와 큐 원 다시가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큐 원, 큐 투, 큐 원 다시, 큐 투 다시가 되겠습니다. 자, 이 큐 원 다시와 큐 투 다시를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지금 반지름이 이. 자, 반지름이 이고, 여기도 지금 반지름, 여기 중심에서부터 큐 투 다시까지, 큐 투 다시까지 선을 그으면 여기도 지금 이가 되겠죠? 자, 여기도 지금 이가 되고, 자, 또 이인 부분이 여기도 지금 이가 되겠습니다. 자, 큐 원 다시와 큐 투 다시를 이렇게 이어본다고 하면은, 자, 각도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지금 사십오 도가 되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총 각도는 육십 도. 그러면 따라서 여기도 육십 도가 될 것이고, 자, 정삼각형이 되죠. 따라서 지금 여기가 이가 될 것이고, 여기도 이가 될 거예요. 자, 마찬가지 원리로, <clears throat> 마찬가지 원리로 이 각도가 지금 삼십 도가 되고, 여기도 지금 삼십 도가 되는 거죠. 따라서 지금 여기도 육십 도가 될 것이고, 두 번째 삼각형도 정삼각형. 따라서 큐 원 다시 큐 투 다시는 길이가 이가 되겠습니다. 즉, 이 길이가 이가 되기 때문에 이 길이가 이가 되기 때문에 이 큐 원, 큐 투의 길이도 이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는 것이 뭐냐면은 P와 큐 원, 큐 투, 자, 이렇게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밑변의 길이가 이기 때문에 높이가, 즉 넓이가 되겠어요. 문제에서 지금 S제곱을 구해라. 한마디로 높이의 제곱을 구해라. 자, 높이가 뭔지를 좀 알아봐야겠네요. 높이를. 자, 그렇다면은 높이를 한번 구해 볼 건데, 지금 큐 원 다시 큐 투 다시를 그대로 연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연장을 해본다고 하면은 지금 첫 번째 원에서 지금 이 연장된 선까지의 길이는 지금 정삼각형의 높이와 같죠. 따라서 루트 삼, 그리고 위에는 지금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일 플러스 루트 삼이라는 값이 나오고, 이거를 <clears throat> 위에서 한번 본다면은 큐 원 다시와 큐 투 다시를 그대로 연결해 가지고 쭉 연장을 해 본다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즉 여기 이렇게, 자, 이 길이가 일 플러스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위로 한번 위로 올려 보겠습니다. 그대로 위로 쭉 올려 가지고 보신다면은, 그리고 어, 지금 위에 있는 큐원과 큐투, 위에 있는 큐원과 큐투를 쭉 연결을 시켜서 이어본다면은 지금 일 플러스 루트 삼과 같은 일 플러스 루트 삼과 같은 지금 거리가, 자, 이 거리가 지금 되는 거죠. 이 거리가 일 플러스 루트 삼. 자, 그리고 이 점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 자, 아까 P와 Q의 높이 차이는 항상 이가 난다고 했었죠. 여기가 지금 이가 될 것이고, 결론적으로 지금 이 두 점을 이은 이 값이 높이가 되겠습니다. 이 값이 높이가 되겠죠. 한마디로 높이의 제곱은 자, 두 수를 제곱해서 더한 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 플러스, 자, 일 플러스 루트 삼의 제곱이 답이 되겠네요. 따라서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이 루트 삼, 즉 팔 더하기 이 루트 삼이 되고, 자, A의 값이 지금 팔이 되는 거고 B의 값이 이가 되겠죠. 즉 더하면은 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문제는 여기 이 상황에서 높이를 구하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어요.